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의 아세만 빌더입니다. 집을 짓기 위한 토목공사와 건축공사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허가를 취득한 후에 착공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 착공 후 첫 번째로 시공되는 버림 콘크리트 타설, 그 전체 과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는데요. 설계도면의 배치도에 명기된 건축선을 따라 레이아웃을 잡고 건물이 앉혀질 자리에 마킹하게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빨간색 라인이 건물 외곽선으로서 터파기할 부분입니다. 터파기 작업은 비교적 쉬운 공정에 속하지만 제대로 작업을 수행해야 하는데요. 말 그대로 버림 콘크리트라 해도 일정 수준 이상 평활도를 확보해 줘야만 후속으로 진행되는 거푸집 설치 작업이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비와 깊이에 대해 편차 없이 터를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것은 기초팀의 능력이라기보다는 토지의 질과 컨디션, 그리고 굴착기를 운영하는 운전자의 실력이 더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해 볼 대목이 있습니다. 터파기를 왜 하느냐인데요. 이건 땅의 상부, 표토층을 제거하기 위함입니다. 우연치 않은 기회에 땅을 팔 때 지렁이 같은 것을 발견했던 경험도 있었을 텐데요. 우리는 이런 땅을 토지의 양분이 많은 비옥하고 좋은 땅이라고 말합니다. 깊은 산 속이나 오랫동안 땅에 아무런 행위를 하지 않은 곳에는 미생물이나 지렁이 그리고 작은 벌레들이 무수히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건축행위, 다시 말해 구조물이 설치되는 집을 짓기 위해서는 이런 흙은 제거해야만 합니다. 자연 상태의 집안 최상부층을 표층, 그 흙을 표토라고 부르는데요. 이 표토에는 바람과 비에 의해 쌓이는 작은 나뭇잎이나 낙엽, 이런 부산물들을 먹고 사는 미생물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대략 15cm 정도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 위에 건축물을 바로 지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바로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건물이나 집을 지을 때는 표토층을 제거하기 위해서 반드시 터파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터파기를 하는 동안 잡석이 반입되고 있습니다. 잡석은 기초 매트와 터파기를 한 곳에 포설되기도 하겠지만 진입로를 개설하기 위해서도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사업부지 가장자리 부분에 토목공사에 진행되는 유공간 작업 시에도 필요하기 때문에 제법 많은 양이 반입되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덤프트럭이 앞뒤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진입로 쪽 토지 지반이 약했기 때문에 중량이 높은 덤프트럭으로 다짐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반입된 잡석은 굴착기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기초 매트와 버림 콘크리트 타설 부분에 골고루 포설을 한 후에 굴착기 궤도로 1차 다짐을 하고 2차로 콤팩트 다짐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작업으로 높낮이를 수정 보완하는 작업도 병행하게 됩니다. 잡석을 포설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몇 가지로 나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굴착기로 터파기를 한 지반의 평활도를 확보하는 데 용이하다는 것이 있고요. 잡석을 포설함으로써 기존 지반에 비해서 집중 하중을 분산하는 효과를 높일 수가 있겠고요. 지하수나 비로 인해서 기초 콘크리트가 침수되었을 때 삼투압 현상에 의해 모관 상승고를 낮추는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진행되는 공정은 잡석 위에 단열재를 깔아주는 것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장 경험이 많은 시공사에서는 몇 가지 의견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세만 빌드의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렸지만 보시는 것처럼 기초 콘크리트 아래에 단열재를 까는 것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효율성이 거의 없거나 지극히 낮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건물의 기초라는 것은 건물에 전달되는 하중을 지면으로 분산시키는 역할이 주 목적인데, 크든 작든 주택의 전체 하중을 파일 기초 등으로 지반에 온전히 전달시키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기초 콘크리트를 통해서 지반 전체에 전달시킬 때 단열재에 의해 하중의 전달력이 훼손될 소지는 충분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단열재, 정확하게 말해서 기초 하부 단열자재 또한 시간이 흐르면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압축 강도의 저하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비드법보다 압축 강도가 높은 압출법 1호 단열재라 하더라도 대략 30년가량 경과 후에는 압축 강도가 30-40%가 저하된다는 견해가 많고 50년 그 이상의 세월이 흘렀을 때 압축 강도는 현저히 낮아질 수 있다는 것을 쉽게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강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거의 완벽할 정도의 평활도가 확보된 잡석 위에 단열재가 시공되었다는 전제를 한다는 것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조 설계에서 허용하는 응력 등의 안전율에만 기대해서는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패시브 하우스와 같은 건축물의 경우는 어느 만큼의 높은 건축비가 소요되거나 어떤 공법이나 자재를 적용하든 관계치 않겠습니다만, 일반적인 소형 단독주택일 경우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건축법과 도면에 명시되어 있는 사항이라서 시공을 하기도 합니다만, 제 생각은 기초 콘크리트 아래보다 방통, 다시 말해서 기초 콘크리트 위에 시공되는 방바닥 통미장을 할 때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방통타설 영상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이 영상 주제와는 다소 거리가 있는 얘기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 여러 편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건축법은 시대의 흐름에 맞지 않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스틸하우스, 경량목조주택, 샌드위치 판넬주택은 모두 동일하게 조립식 주택에 속합니다만 유독 경량 철골구조체 주택으로 지어지는 샌드위치 판넬 주택에 대한 편견과 왜곡이 많은데요. 판넬에 대한 자재 성능은 관련법이 제정된 1980년보다 몇십 배가 우수해졌는데도 여러 차례에 걸쳐 보완된 단열 규정 강화 정책으로 인해서 벽체 두께만 두꺼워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스갯소리로 몇 년 전에 했었던 말인데요. 이런 형태로 흐른다면 2030년경에는 벽체 두께가 1m로 바뀔지 누가 알겠냐는 얘기였습니다. 다른 한 가지는 화재에 대한 얘기인데요. 대형 화재가 발생하는 것은 창고나 공장 건물이 대부분입니다. 불연재를 사용하는 것이 의무화가 되었지만 주택처럼 화재가 났을 때의 대피 시간을 벌어주는 석고보드를 지부하지 않고 있고 단독주택보다 수십, 수백 배가 많은 다중인원이 상시 근무하는 넓은 공간에서 인화성 물질도 실내에 두기도 하는데요. 만약 이 공간에서 화재가 발생한다면 공간의 광활함으로 산소 공급이 훨씬 더 많을 것이고 특히 1300도가 넘는 용광로 같은 온도에서 아무리 불연재라 하더라도 결국 모든 것이 타고 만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아왔습니다. 또한 유명하다는 건축사나 어떤 협회 회장이라는 건축사도 조립식 샌드위치 판넬은 창고나 공장용이지 사람이 거주하는 주택용은 아니라고 하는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대략 150여만 명 이상이 살고 있는 샌드위치 판넬 주택에 거주하시는 분들에 대해 근거도 희박하게 인격 모독을 하는 행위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끔 댓글에 그러한 내용을 쓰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그냥 지나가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비닐 깔기입니다. 비닐을 까는 이유는 웬만한 분들은 잘 아실 건데요. 레미콘에 첨가된 혼화제 등의 많은 화학적 성분들과 수분이 급격하게 잡석 틈 사이로 빠져나가기 못하게 하는 내수를 취함으로써 정상적인 양생이 이루어지고 레미콘의 강도와 품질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또 하나는 땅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차단하는 것이 그 주된 목적이라고 하겠습니다. 터파기와 잡석 포설, 단열재와 비닐을 깔고 나서 오늘의 주제인 버림 콘크리트 레미콘이 타설되고 있습니다. 버림 콘크리트라는 이름을 누가 붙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명칭과는 다르게 그 의미는 크다고 하겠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내용 외에도 많은 역할을 하는 소중한 작업인데요. 설계 도면에 명기된 건물 외벽선을 오차 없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건축물의 구조에 따라 벽체 중심선이 달라지는데요.
외단열을 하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지역 구분에 의한 단열 규정을 확인하면 됩니다. 중부 1지역이냐 2지역이냐 남부 지역이냐 제주 지역이냐에 따라 허가되는 벽체 두께가 달라지고 그에 따라 벽체의 중심선도 조금씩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건 설계 도면에 명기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발생할 소지는 없다고 봐야 합니다. 버림 콘크리트의 평활도를 잘 확보해야 하는 이유는 거푸집 설치 시에도 수월하고 각종 배관, 특히 설비 배관을 시공할 때에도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매트 부분의 철근 배근 시에도 스페이서 등의 고임을 용이하게 할 수 있고, 그럼으로써 기초 철근의 수직 수평도 제대로 확보할 수 있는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푸집이 설치될 외벽선과 스트럽 철근이 설치될 위치를 정확하게 표기해서 적정 피복을 확보하는 작업, 그럼으로써 기초 콘크리트에 대한 철근과 콘크리트의 조화를 이루는 인장력과 압축력을 높이는 결과까지 연관되기 때문에 버림 콘크리트 레미콘 타설은 중요한 공정이라 하겠습니다. 철근이 반입되고 있는데요. 버림 콘크리트가 어느 정도 양성이 됐을 때 먹매김을 통해서 철근 배근이 진행됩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부터 시공될 예정이었기 때문에 이로써 철근 작업에는 전혀 지장이 없게 되었습니다. 다만 농로의 지반이 약한 관계로 철근 하차에 어려움을 겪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다행히 무사히 기초 바로 옆으로 하차를 마쳤습니다. 대부분의 시공자들에게 한마디 해야겠습니다. 아무리 곧바로 시공되는 철근이라 하더라도 수분이나 흙과 같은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묻게 된다면 철근 인장력의 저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열반사 단열재 같은 것을 깔고 그 위에 정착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공정입니다. 버림 콘크리트 레미콘 타설을 마쳤습니다. 앞에서 여러가지 얘기를 말씀드린 것처럼 사소한 공정이라도 세심한 신경을 써야 합니다. 건축공사 과정은 일반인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데요. 대략 16가지의 큰 카테고리의 공정들과 200여 가지의 세부적인 공정들이 실수 없이 그리고 오차 없이 진행되어야만 하는 종합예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수직과 수평을 정확히 맞춰야 하는 과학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편에 이어지는 영상은 기초 콘크리트 타설에 대한 내용으로서 보다 알차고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세만빌드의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